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사월 오일 국내농구 여섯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안양 케이지씨 vs 서울 에스케이. 안양 케이지씨 삼십일 승 이십이 패 리그 삼 위, 서울 에스케이 사십 승 십삼 패 리그 일 위. 올 시즌 맞대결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안양 케이지씨 우세. 케이지씨 인삼공사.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사월 삼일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팔십오 대 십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의 성적. 창원 엘지 상대로는 팀 야투 삼십오 퍼센트와 삼 점 슛 이십삼 퍼센트. 성공률이 바닥을 쳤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스물한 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 한국가스공사 상대로는 열두 개 삼 점 슛을 오십 퍼센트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했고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 오마리 스펄펜이 결장한 가운데 나머지 주축 선수들도 피오를 대비하면서 출전 시간을 줄였던 상황. 또한 일 쿼터 십사 대 삼십일 런을 허용한 이후 별다른 반전을 만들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서울 에스케이 삼 일 연속되는 경기 일정이다. 서울 에스케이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사월 사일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구십이 대 칠십삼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의 성적. 서울 삼성 상대로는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이후 경기였던 탓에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모두 이십사 분 미만으로 줄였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스물세 개 마진을 기록하며 골밑을 장악한 경기. 이날 경기에 출전한 열두 명의 선수가 모두 득점을 기록했고 부상 복구 후 두 번째 경기를 소화한 자밀 워니가 십칠 분 출전 시간 동안 십삼 득점, 팔 어시스트, 오 리바운드, 이 스틸을 기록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었던 상황. 또한 팀의 장점이 되는 속공 득점이 많이 나왔고 이 쿼터 이십사 대 십의 런을 만들어낸 이후 여유있게 일 승을 추가한 승리의 내용. 코멘트. 코로나로 인해 취소된 경기 일정을 소화하면서 에스케이는 삼 일 연속 경기를 치르게 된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역시 무리할 이유가 없지만 정규 시즌 마지막 홈경기 일정이고 최근 이 연패를 당하는 과정에서 식스맨들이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시간이 많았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토선생 픽. 승패 케이지씨 인삼공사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케이지씨 인삼공사 승. 언오버 백육십오 점 오 오버. 원주 디비 vs 창원 엘지. 원주 디비 이십이 승 삼십일 패 리그 팔 위, 창원 엘지 이십사 승 이십구 패 리그 칠 위.
올 시즌 맞대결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로 창원 엘지 우세. 원주 디비 직전 경기 삼월 삼십일 홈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칠십구 대 팔십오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의 성적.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는 허웅 이십일 득점 이 분전했지만 박찬희의 결장 속에 허웅과 함께 백코트를 책임진 이준희가 이십삼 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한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여섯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결정적인 순간마다 턴오버가 나왔고 국인 선수 싸움에서 밀렸던 상황. 또한 조니 오브라이언트는 외곽 플레이를 선호하며 골밑을 비우는 장면이 많았고 스피드가 동반된 상대의 돌파 옵션을 막지 못한 패배의 내용. 창원 엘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사월 삼일 홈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육십팔 대 칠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의 성적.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는 이승우 이십이 득점 가 분전했지만 십육 퍼센트 디 십사분의 사에 그쳤던 낮은 삼 점 슛 성공률에 발목을 붙잡힌 경기. 이재도와 이관희가 열네 차례 삼 점 슛 시도에서 두 개밖에 성공시키지 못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여섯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체력적으로 많이 지친 선수들의 발걸음도 무거웠던 상황. 또한 아셈 머레이 팔 득점, 육 어시스트, 십칠 리바운드, 가 라건아와 매치업에서 판정패를 당한 패배의 내용. 코멘트. 창원 엘지는 오 일 동안 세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강행군에 있으며 사월 삼일 경기 패배로 피오 진출이 좌절돼 선수들의 몸과 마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다. 재충전의 시간을 보낸 원주 디비가 정규 시즌 마지막 홈경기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한 노력을 할 것이다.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경기에서는 높이 싸움이 중요하다. 김종규, 강상재가 토종 빅맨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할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원주 디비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원주 디비 승. 언오버 백오십칠 점 오 오버. 서울 삼성 vs 고양 오리온. 서울 삼성 구 승 사십사 패 리그 십 위, 고양 오리온 이십육 승 이십칠 패 리그 오 위. 올 시즌 맞대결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고양 오리온 우세. 서울 삼성. 연속 경기 일정이다. 서울 삼성은 직전 경기 사월 사일 홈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칠십삼 대 구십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십이 연패의 성적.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는 외국인 시나이의 아힉스와 제키 카마이클이 모두 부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스물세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골밑 싸움에서 큰 문제점이 나타나면서 무너진 상황. 다만 김시래 십삼 득점 가 분전했고 최근 부진의 늪에 빠져있는 슈팅가드 포지션의 문제점을 이호연 십오 득점 이 세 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은 위안이 되는 요소. 고양 오리온. 직전 경기 사월 이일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육십오 대 팔십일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의 성적. 수원 케이티 상대로는 이대성 이십삼 득점, 이승현 십사 득점, 이 분전했지만 머피 할로웨이 오 득점, 십이 리바운드 가 지친 모습을 보였고 복귀전을 치른 제임스 메이스가 십 분여 출전 시간 동안 일 득점에 그치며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던 경기. 외국인 선수의 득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점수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했고 상대보다 두 배 이상이 많은 열다섯 개 턴오버를 기록한 상황.
또한 팀의 아킬레스건이 되는 세 번 포지션의 약점이 재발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고양 오리온은 한국가스공사와 공동 오 위를 기록하고 있다. 한국가스공사와 동률이 된다면 올 시즌 상대전적 사 승 이 패에서 오 위에 있는 고양 오리온이 오 위가 되는 상황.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오 패의 열세를 보인 케이지씨 인삼공사보다는 울산 모비스와 피오에서 만나는 것을 원하는 고양 오리온이 된다. 고양 오리온은 부상에서 돌아온 제임스 메이스의 컨디션을 끌어올려야 한다. 토선생 픽. 승패 고양 오리온 승. 핸디 마이너스 십일 점 오 고양 오리온 승. 언오버 백오십팔 점 오 언더. 울산 모비스 vs 전주 케이씨씨. 모비스 이십구 승 이십사 패 리그 사 위, 전주 케이씨씨 이십일 승 삼십이 패 리그 구 위. 올 시즌 맞대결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전주 케이씨씨 우세. 울산 모비스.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삼월 이십칠일 홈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칠십일 대 팔십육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오 연패의 성적. 고양 오리온 상대로는 이우석 십삼 득점, 칠 어시스트, 에릭 버크너 십삼 득점, 십이 리바운드 가 분전했지만 후반전 삼십이 대 오십 수비가 무너진 경기. 라숀 토마스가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에릭 버크너의 휴식 구간에 협력 수비를 들어갔다가 상대에게 외곽슛을 연속 허용했으며 이 대 이 수비에 대한 대처 능력이 떨어졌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모두 밀렸던 패배의 내용. 전주 케이씨씨. 직전 경기 사월 삼일 원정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칠십사 대 육십팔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의 성적. 창원 엘지 상대로는 라타비우스 윌리엄스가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사십 분 풀타임을 소화한 라거나 이십육 득점, 이십이 리바운드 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일곱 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 이관희를 만나면 전의를 불태웠던 이정현 십육 득점, 팔 어시스트 과 라건아의 투맨 게임에서 파생되는 찬스에서 다양한 공격 루트가 개척되었으며 정창영 십오 득점, 이 왕성한 기동력을 보여준 상황. 또한 플레이오프 탈락이 확정된 상황에서 식스맨들의 출전 시간을 늘렸던 앞선 세 경기와 달리 베스트 오를 가동하며 진검승부를 펼쳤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피오를 대비해야 하는 울산 모비스이지만 지난달 이십칠일 이후 경기가 없었던 만큼 실전 경기 감각을 조율해야 하고 정규 시즌 마지막 홈경기에서 오 연패를 끊고자 할 것이다. 라숀 토마스 없이 피오를 준비해야 하는 울산 모비스이지만 유재학 감독과 각별한 인연을 갖고 있는 전창진 감독이 삼 일 경기에서 풀타임을 뛰었던 라건아를 무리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토선생 픽. 승패 울산 모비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울산 모비스 승. 언오버 백육십이 점 오 오버. 한국가스공사 vs 수원 케이티.
한국가스공사 이십육 승 이십칠 패 리그 오 위, 수원 케이티 삼십칠 승 십육 패 리그 이 위. 올 시즌 맞대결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수원 케이티 우세. 한국가스공사 직전 경기 사월 삼일 홈에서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백이 팔십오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의 성적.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는 열두 개 삼 점 슛을 오십 퍼센트의 높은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 넣는 가운데 육십사 퍼센트의 높은 야투 성공률을 기록한 경기. 앤드류 니콜슨 십칠 득점, 이 득점 기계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디제이 화이트 십칠 득점 의 활약이 더해지면서 골밑을 장악할 수 있었고 홍경기 십칠 득점, 두경민 십이 득점 의 움직임이 살아나면서 김낙현 이 득점, 팔 어시스트의 부담이 많이 줄어들 수 있었던 상황. 또한 베스트 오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하는 가운데 승부처의 높은 집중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수원 케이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사월 삼일 원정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구십 대 팔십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의 성적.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는 오전에 조모상 소식을 접한 허훈 십칠 득점 이 경기에 나서 평소보다 더 집중력 높은 플레이를 선보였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다섯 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 캐디 라렌 십구 득점, 십일 리바운드, 마이크 마이어스의 역할 분담이 좋았고 리그 최고의 스몰 포워드 자원이 되는 양홍석 십사 득점, 십 리바운드, 이 포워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준 상황. 또한 김현민, 박지원, 김동욱이 식스맨 싸움에서 판정승을 이끌어낸 승리의 내용. 코멘트. 한국가스공사는 고양 오리온과 공동 오 위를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고양 오리온과 동률이 된다면 올 시즌 상대 전적 지승 사 패에서 열세에 있는 만큼 최종 순위는 육 위가 된다. 강을준 감독이 고양 오리온이 최하위 삼성과 경기에서 총력전을 선언한 만큼 한국가스공사 입장에서는 주축 선수들에게 휴식을 부여하며 피오를 준비하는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높다. 토선생 픽. 승패 수원 케이티 승. 핸디 플러스 이 점 오 수원 케이티 승. 언오버 백육십육 점 오 오버. 우리은행 vs 신한은행. 우리은행 이십일 승 구 패 리그 이 위, 신한은행 십육 승 십사 패 리그 삼 위. 올 시즌 맞대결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우리은행 우세. 우리은행 플레이오프 일 차전 홈 이 점은 우리은행의 몫이다. 챔프전 우승 육 회에 빛나는 위성우 감독의 큰 경기 경험, 한두 수위 지략은 두말할 나위가 없다. 정규리그 맞대결 전적도 우리은행이 사 승 이 패로 우위를 점한다. 여섯 경기 중 네 차례나 오 점 차 이내 접전이 펼쳐졌지만 큰 경기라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김소니아, 박혜진이 훌륭한 컨디션을 과시 중인 가운데 일찌감치 코로나 십구 확진된 선수들의 컨디션도 아주 훌륭하다는 소식이다. 신한은행 우리은행을 상대로 자신감이 넘친다. 이 승 사 패로 밀렸지만 네 경기가 일에서 오 점 차 승부였다. 우리은행이 팔십칠 대 육십구로 유일하게 일방적으로 승리한 오 차전은 신한은행 에이스 김단비가 부상 여파로 나서지 않았다. 거의 매 경기 혈전을 펼쳤다는 뜻. 다만 구나단 감독의 역량과 별개로 큰 경기 경험이 부족한 데다 코로나에 걸린 시점도 우리은행보다 한참 더 늦었다. 김단비가 있긴 하지만 긍정보다는 부정적인 이슈가 더 많다는 걸 알 수 있다. 코멘트. 올 시즌 상대전에서는 우리은행이 사 승 이 패로 우위를 기록했지만 김단비가 결정한 오 차전을 제외한다면 다섯 경기 중 네 경기가 일에서 오 점 차 박빙의 승부였다. 우리은행의 승리가 예상되지만 박빙의 승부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경기다. 또한 신한은행은 올 시즌 우리은행과 경기에서 오, 육 차전을 제외한 나머지 네 경기에서는 조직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공간 활용의 농구를 보여줬다. 토선생 픽. 승패 우리은행 승. 핸디 마이너스 사 점 오 우리은행 승. 언오버 백삼십칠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